집안에서 꽃을 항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 꽃을 한번 사보세요. 요 난꽃. 제가 슈퍼에서 파는 거 이거 12,000원 주고 샀어요. 제가 3월 초에 샀던 것 같아요. 그러면 4월, 5월, 3월 초니까 3월, 4월, 5월. 지금 5월 말. 한 달 더 갈 것 같죠? 두 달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얼마나 싱싱한지 이런 거는. 정말 요 봉우리가 한 개도 떨어진 거 없이 다 하나하나 다 피었고요. 3월달 정도에 꽃을 살래도 10,000원어치는 사야 되는데 이렇게 화분에 꽂는 거, 그러면 화분에 꽂는 거는 한 일주일 그 정도면은 미워지잖아요. 이거는 세상에 3개월이 지났는데 보시기에도 한 달은 더 갈 것 같잖아요. 그쵸? 지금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이거 한번 잘라줬어요. 왜냐면 아무래도 이 영양분이 이 꽃이 없어도 일로 갈까봐 한번 잘라줘 봤어요. 아무 꽃에 대한 지식은 없지만 볼 줄만 알지만 이제 이 난꽃이 이렇게 오래 간다는 거 제가 경험으로 알았어요. 이제 저는 난꽃을 1년에 한두 번은 살 것 같습니다. 대단하죠? 와, 어쩜 이 생명력 정말 꽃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. 오래 가는 거는. <laughs>